보겠습니다. Hard는요, 형용사 부사가 있는데요. 두 가지로 보겠습니다. 우선 hard study라는 걸 보시고요. 그 다음에 study hard 이렇게 하시면 쉽게 구분이 될 거예요. 얘는 study는 명사로도 쓰입니다. 공부하다, 공부, 이렇게, 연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앞에 얘가 쓰였다는 것은 당연히 형용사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어려운 연구 이렇게 해서 명사, 형용사. 형용사는 명사 앞에 쓰인다. 얘는 study hard입니다. 뒤에 쓰였어요. 그러면 얘는 뭐가 형용사가 아니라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얘는 명사가 아니겠죠. 그래서 얘는 열심히 공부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어려운, 힘든인데요. 이거는 바로 difficult랑 똑같다. 반대말은 easy라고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무슨, 얼마 전에 아니죠. 좀 전에 혹시 컴퓨터, 뭐 핸드폰 게임 좋아하십니까? 거기서 그 뭐지, 그 게임 선전할 때 easy, easy 해가지고 뭐 한국 사람들이 도발한 그 CF가 있었죠.
아, 그거
됐어.
뭐냐, 카톡 그거 빨리 가시면 안 돼.
그 다음에 honor 보겠습니다. Honor는 존경하다, 공경하다인데 존경, 면회입니다. 이게 honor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니지만 외워놓으면 좋습니다. 좋은 뜻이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important 중요한, C를 붙여서 중요성, 중요함 이렇게 하면 되고요. Move는 이건 마음속으로 감동시키다, 마음을 움직이다는 뜻이고요. 그냥 우리 움직이다, 옮기다 혹은 이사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뭐 옮기다의 표현이고요. Perfect는 완벽한 뜻이고요. 플레이어는 선수, practice는 연습, 동사로 있습니다. Practice는 연습하다, practice. Present는 지금 보시면 세 가지 뜻이 있는데 형용사까지 있어요. 이런 단어는 좀 많이 외워야 됩니다. 현재의란 뜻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present는 원래 명사로 선물, gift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이 현재와 관련돼서 형용사로 현재의라는 뜻이 있고요. 동사에서는 주다, 수여하다 이런 뜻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esentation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Presentation. 바로 present 여기 보이시죠? 맞습니다. 뭔 뜻이냐? 발표입니다. 그래서 주다, 수여하다, 발표하다는 뜻까지 있습니다. 됐습니까? Problem 문제고요. 그래서 너 이거 어려워? 아니요, 저 어렵잖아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바로 뭐죠? No problem 붙이시면은 no problem 해주시면은 문제 없어요. 나 이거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Recognize라고 해서 발음이 좀 어렵죠. Recognize 바로 인정하다, 알아보다.
고등학교 가면 인지하다라고 좀 어려운 단어로 외워요. 인지. 뭔가 똑같은 게 뭐야? 알아보다는 뜻입니다. 그쵸? 인정하다, 알아보다. Respect 아까 나왔던 뭡니까? 바로 honor랑 똑같은 말이죠. Respect. 그래서 존경, 존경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루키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알게요. 처음 나온 신인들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루키라고 하고요. 혹은 신인, 대부분 신인한테 쓰고요. 아니면 새로 입문한 사람들, 초보자들한테도 말합니다. Rude 보겠습니다. 이 rude 같은 경우는 싸가지 없는, 무례한. 얘는 엄청 안 좋은 편이에요. Rude하다 그러면요, 진짜 미국에서는 개욕입니다. 저 새끼 개싸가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반면에 얘랑 반대말이 이제 polite입니다. 이렇게 얘는 엄청 좋은 말이겠죠, 당연히. 그죠? 정중하고 매너 있고 뭐 젠틀이랑 비슷합니다. 그렇죠? Rude, rudely 하면은 무례하게, politely 하면은 뭐 정중하게, 그렇죠? 정중한. LY로 돼 있는 단어는 좀 외우지 않습니다. 거의. 이렇게 형용사를 외우세요. 형용사를 외우고 ly 붙이면 무례하게, 정중하게, 개만 붙이면 되거든요. 됐습니까? 될 수 있으면 형용사형을 외우시고요. 동사형, 형용사형, 명사형 이 세 가지를 외우시면 영어 단어를 외우는 준비가 돼 있습니다. 동사를 외울 때는 원형, 과거형, 불규칙일 때는 과거 분사형까지만 외우시면 단어를 거의 완벽하게 외울 수 있습니다. 룰을 보면요. 공식, 규칙 이런 뜻인데요. 규칙이란 뜻이 많죠. 그렇죠? 룰. 그 다음에 공식이란 뜻도 있다. Runner, run, 달리는데요. 주의할 점은 원래 run 한 다음에 er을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지금 에 단자음 단모음 같은 경우는 n을 한 번 더 쓴다. 그래서 이거는 스펠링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Shoulder, 그래서 어깨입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solve는 문제를 풀다, 해결하다. 그쵸? 그 다음에 speedy 했는데 스피드가 속도예요. Speedy 하면 속도가 빠른, 빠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스탠드는 원래는 원래 서다라는 뜻인데 관중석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관중석하고 조그만 상점. 가보면은 뭐라고 하죠? 가판대라고 합니다. 그죠? 가보면은 어디 뭐 놀이기구 같은 데, 놀이동산 같은 데 보면 저기 서가지고 핫도그 조금씩 파는 데 있죠. 그런 데를 뭐라고 한다고? 가판대, 스탠드라고 하고요. Support 하면 지지하다, 지지자인데 얘는 운동 경기에서 뭐가 있죠? 바로 서포터를 모집합니다. 서포터. 써버리면 서포터. 뭐가 된다고요? 지지자들, 응원하는 사람들, 이 지지하는 사람들을 서포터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탤런트는요, 재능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탤런트도 우리 뭐죠? 탤런트 우리 뭐죠? 그 연기자들을 탤런트라고도 했었어요. 과거에는. 재능 있는 사람들 이렇게 말했었는데 ed가 붙여서 과거 분사로 했어요. 형용사의 뜻을 갖게 됩니다. 재능이 있네.
Take는 시간이 걸리다. Take 시간. 그 다음에 take a lesson 하면 수업을 듣다. Take a lesson 하시면 되고요. Take 그 다음에 얼마나 시간 이렇게 하시면 시간이 걸리다. 수업을 듣다. Tap은요, 가볍게 두드리다. 얘랑 관련된 건 뭐 있습니까? 바로 탭댄스 아십니까? 발로 탁탁탁탁탁탁 치는 거. 그 댄스를 뭐라고 하죠? 탭댄스라고 하거든요. 발로 두드리면서 치는 겁니다. 됐습니까? Teach는 가르치다인데 불규칙입니다. Taught, taught 이렇게 발음이 나고요. Teammate는 보겠습니다. Mate는 얘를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Classmate 반친구, teammate 팀친구. 됐습니까? Soulmate, soulmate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여자를 만나게 되면은 이 단어를 알게 될 텐데요. Soulmate 그죠? 소울, 정신적으로 친한 친구, 여자하고 남자하고 이제 평생 가야 될 사람들을 우리는 soulmate라고 부릅니다. 됐죠? 그래서 mate는 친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with는 원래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뜻으로 잘 알고 하는데 with 동명사라면은 동작함에 따라서, 뭐뭐함에 따라서, 뭘 무슨 동작을 함에 따라서, 무슨 상태가 변함에 따라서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 됐습니까?